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보는 테스트, 능지 테스트. 지능 나 그렇게 머리 나쁜 편은 아니에요. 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더하기 일은 삼. 자, 둘 중 하나겠지. 이 또는 오답 혹은 예, 병신. 이렇기 때문에 오답. 거짓. 음, 오케이. 투게더 쉽잖아. 아이스크림.
Hello.
아, 투게더 투게더. 어. 이거 끝나고 제작자한테 이메일 하나만 보내자. 이거 뭐야? 어? 무슨 공식인가? 무슨 공식이 공 그냥 공식. 오일러 등식. 오, 처맞고 싶나 보네. 아, 쉽다. 오세아니아. 대륙이잖아, 대륙. 자세히 보면 여기 대한민국 있고요, 여러분. 이쪽에 여기 대한민국이 있고요. 여기에 이거 일본 있잖아. 이거 오세아니아 대륙 아니야? 어! 아이씨, 어떤 느낌인지 알아. 양력, 높은 압력, 낮은 압력. 침대는 과학이다. 에이스. 베르누이의 원리, 그게 뭐야? 누구신데? 쉽다. 이게 보이죠, 여러분? 케이티엑스. 아까 투게더 이렇게 나왔잖아. 케이티엑스.
응, 아니야.
열차. 아, 열차. 음, 이거 무슨 타워예요, 여러분? 나 지방 사람이야. 서울 몰라. 이거 뭐예요, 이 건물? 이게 롯데타워야? 아, 이거 보니까 하늘? <laughs> 하늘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이게, 이게 무슨 건물이에요, 여러분? 어! 육삼 빌딩이다! 이거 정답 육삼 빌딩 간다.
정답입니다.
아, 야, 쉽네, 쉬워. 뭐야, 시계 아니면 다섯 시, 십칠 시, 그것도 가능해. 어, 다섯 시, 십칠 시, 시계. 진짜 무난하게 가면은 이거거든요, 여러분. 네, 그냥 난 그냥 다섯 시.
아.
정각. 아, 다섯 시 정각. 열차 나왔잖아, 여러분. 이거 증기 기관차라고 하나요? 이거를? 여러분? 어? 증기기관차? 어, 갑자기 증기기관차 필인 것 같아. 족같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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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하, 뭐야, 이거. 하겐다즈 카 초콜릿. 하겐다즈 half gallon 초코. 그게 뭔데? 이 기종 아시는 분? 이거 그 스텔스 아니야? 스텔스, 그 스텔스 그 비행기 에프 이십이인가?
그냥 비행기. 이거 똑같은 걸로 비행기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건 분명 항공기야. 일 더하기 일은 창문이라 나왔는데 이건 거짓입니다. 그러면 거짓. 이 아래 창문 그림은 왜 있지? 음, 이거로 이 창문으로 자기 대가리 깨달라는 거. 쉽다! 상승 그래프 또는 너한테는 나올 수 없는 주식 현상. 주식은 아닐 것 같아. 뭔가 좀 어려운 단어일 것 같아. 그래프면은 이거, 이거 화살표 없이 그냥 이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그래프로 그려놓으면 되지. 왜 이걸 굳이 그랬을까? 아까 정각 나왔죠? 이거 자정. 와, 진짜 쉽다. 항공기. 아까 비행기 나왔죠, 여러분? 항공기. 보잉 칠사칠. 이거는 뭐라 할 수 없는 게 문제가 뭔지 알아요? 보잉이랑 써져 있고 여기 자세히 보면 칠사칠이라 써져 있어요. 이때까지 안 나온 게 뭐야? 시계 벌써 세 번째거든요? 안 나온 게 뭐야? 시계 딱 하면 끝나거든요? 근데 또는 열 시 십 분? 이거거든? 아, 이때 나왔으니까 열 시 십 분이 정답이지 않을까? 이걸로 머리 맞으면 아플 텐데. 아, 쉽다. 미국! 또는 자유의 여신상. 아, 자유의 여신상? 미국이지 않을까요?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신상 있는 데가 어디야? 뉴욕인가? 뉴욕! 딱 나왔다! 뉴욕! 예? 도쿄? 도쿄 자유의 여신상 치니까 떴어요. 아. 있네? 아! 빨간, 잠깐만, 이거, 이거 빨간색이 아닐 수도 있어. 색깔 잘 보시는 분. 야, 누가 이거 빨리 포토샵 같은 거 켜봐요. 색깔, 색, 색깔 코드 알아와. <laughs> 진홍색. 에이씨. 아이, 쉽네. 그럼 빨간색. 쉽네. 뭐야. 네 개 맞췄습니다. 당신은 상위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상위 육십사 퍼센트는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딱 하나만 더 해보자. 너무 빨리 끝나서. 능지 테스트 이 탄 해보자. 이 탄. 이거 배우예요? 아, 여자일 것 같지? 여자. 에이아이야? 야, 잘 만들었다! 유튜브. 아, 쉽잖아.
응, 아니야.
동영상 플랫폼. 음. 자, 삼다수. 진짜 삼다수 또는 물. 아니면은 생수. 이거거든요. 지금 유일한 게 이 세 개야. 물 일단 아닌 것 같고 생수일 것 같죠? 그치?
아니, 페트병을 할 거면 왜 굳이 물을 보여줘? 페트병이라는 거 많잖아. 도리토스 할 뻔했는데 도리토스가 아닌가? 과자 봉지. 그냥 봉지가 아니야. 과자 봉지 왔다. 씨, 이게 케이크인지 아닌지 내가 개잘 만들었네. 씨. 아, 이것도 뭐야? 화성암, 화산암, 돌산, 컨닝 페이퍼. 이거 사람이 직접 그린 거거든? 보니까? 그린, 노트에 그린 거야. 이거 노트, 오알, 이거 정리하는 걸 뭐라 하죠? 요점 정리. 노트 뜨는 필기야. 그냥 옆에 보면 노트, 누가 노트처럼 보이잖아. 노트잖아. 노트 뜨는 필기란 말이야. 난 나를 믿어. 노트.
Hi. 아.
아, 스터디. 아, 잠깐만, 이거 어렵다. 길, 하늘, 구름, 맑음, 뭉게구름, 바탕화면? 어, 사진 괜찮다. 사진 괜찮다.
응, 아니야.
씨발. 경찰서, 공공기관, 광주경찰서로 갈까요? 여러분? 광주경찰서라고 써져 있잖아. 딱 필이 온다. 왜? 좋됐다. 핸드폰, 전화기, 휴대전화, 아이폰, 자, 애플. 아씨, 휴대전화 같아. 아, 이거 전판에 있던 게 나를 도와줬다. 나이트드. 자, 쉽죠? 웹툰. 오월 만화란 말이지. 근데 만화는 만화로 가려나? 만화로 가자. 만화 뭔가 느낌 있다. <laughs> 시익, 의성어. 아, 시, 어, 복권, 로또, 당첨, 일이공 회차. 아, 이 중 하나일 것 같은데 느낌이. 로또가 너무 대놓고 보인다는 게 좀 그래. 로또라고 대놓고 나오는 게 좀 그래. 이거는 복권이야. 로또 당첨번호. 아, 왜 그냥 아싸리 그냥 로또 천백팔 회차 당첨번호 이렇게 놓지? 어? 왜 천백팔 회차를 왜 뺐냐? 이 새끼가 한 개 맞췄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미쳤냐? 아니 대체 <laughs> 아니 한 개 맞췄는데 이십이 퍼센트래 상위. 내 아래 뭐가 있는 거야? 지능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요. 꽤 잘했잖아. 음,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게요. 잠깐만, 여기 가기 전에 댓글 하나만 남기고 갈게요. 너 이메일 불러라. 이메일 주세요. 당장. 당신을 찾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이.